안녕하세요. 꽃이 피고 마음도 피어나는 봄날, 여러분과 이 아름다운 순간을 함께하게 되어 아주 기쁩니다. 디제이 주광재입니다. 어느새 사월 중순이네요. 사월의 바람은 어릴 적 들판을 뛰놀던 그때의 향기를 품고 있습니다. 아련한 기억 속에 남아있는 고향의 개울가, 버들강아지, 개나리, 진달래, 복숭아꽃, 한들한들 피어난 민들레, 햇볕 아래 친구들과 뛰놀며 나누던 웃음소리 등등. 아득한 옛날이 되었지만 기억 속에는 여전히 그 시절의 봄이 있습니다. 벚꽃은 화려하게 피었다가 흩어집니다. 그러나 그 순간의 아름다움은 우리 마음에 남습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어느덧 머리는 휘어지고 손등에는 세월이 그려놓은 주름이 자리했지만 찬란했던 젊은 시절의 패기, 지나온 날들마다 있었던 소중한 추억, 따뜻한 기억들을 안고 그 힘으로 살아갑니다. 젊을 때는 앞만 보고 달리느라 주변을 돌아볼 틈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걸음을 천천히 하며 길가에 핀 작은 꽃들도 눈에 담고 불어오는 바람의 향기도 느낄 수 있는 여유가 생겼습니다. 바쁜 일상에 치여 느끼지 못했던 것들을 다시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집니다. 사월은 그런 계절입니다. 또한 향긋한 봄나물이 제철을 맞습니다. 자연이 선물하는 이맘때의 음식들은 특히 몸을 맑게 하고 기운을 북돋워 줍니다. 맛있게 즐기면서 건강도 함께 챙겨봅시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즐기며 하루하루를 감사한 마음으로 보낸다면 그 자체로도 참 행복한 인생이겠죠? 이쯤에서 진심 어린 러브송 한 곡 들을까요? 패티김의 그대 없이는 못 살아.
좋아해, 좋아해, 당신을 좋아해. 저 하늘에 태양이 돌고 있는 한 당신을 좋아해. 좋아해, 좋아해, 당신을 좋아해. 밤하늘의 별들이 반짝이는 한 당신을 좋아해. 그대 없이는 못 살아. 나 혼자서는 못 살아. 헤어져서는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사모해, 사모해, 당신을 사모해. 강물이 바다로 흘러가듯이 당신을 사모해. 사모해, 사모해, 당신을 사모해. 장미꽃이 비오기를 기다리듯이 당신을 사모해. 그대 없이는 못 살아. 나 혼자서는 못 살아. 헤어져서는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사랑해, 사랑해, 당신을 사랑해. 이 생명 이 마음을 다 바치고 당신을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당신을 사랑해. 영원히 영원히 변함이 없이 당신을 사랑해. 그대 없이는 못 살아. 나 혼자서는 못 살아. 헤어져서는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그대 없이는 못 살아. 나 혼자서는 못 살아. 헤어져서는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나 혼자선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아,
사월이 오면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역사의 순간을 떠올립니다. 바로 사일구 혁명입니다. 사일구 혁명은 이승만 대통령 정부의 독재와 부정선거에 대한 국민의 분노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삼월 십오일 제사 대 대통령 선거에서 자유당 정권이 대대적인 부정선거를 저질렀습니다. 삼월 십오일 마산에서 시작된 시위는 경찰의 강경 진압으로 학생과 시민들이 많이 다쳤습니다. 사월 십일일 김주열 학생의 시신 발견 후 국민의 분노는 더욱 커졌고 사월 십구일 서울에서 수천 명의 시위대가 이승만 대통령의 퇴진을 요구하게 되는데 경찰이 무차별 총격으로 진압에 나서 많은 희생자가 생겼습니다. 사월 이십오일 삼백 명에 가까운 대학 교수들이 비상시국 선언문을 발표한 후 시위에 나섰고 사월 이십육일 결국 이승만 대통령이 하야를 선언하며 물러났습니다. 이날은 불의에 맞서 싸운 국민들의 외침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새롭게 꽃피운 날이었습니다. 사일구 혁명은 대한민국 역사에서 최초로 국민이 독재를 무너뜨리고 민주주의를 쟁취한 사건입니다. 이 혁명을 통해 우리는 국민의 힘이 나라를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사일구 혁명의 정신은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뿌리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자유롭게 말하고 선거를 통해 지도자를 선택할 수 있는 것도 그날의 희생 덕분입니다. 사월이 되면 그날의 젊은이들, 시민들, 그리고 민주주의를 위해 싸운 모든 사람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사일구 정신을 이어받아 정의롭고 자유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민주주의와 정의가 얼마나 소중한 가치인지 되새겨봅시다. 민주화 운동의 상징적인 노래죠. 양희은의 아침 이슬 들으며 마치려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순간이든 다시 시작할 수 있고 새로운 기쁨을 만날 수 있습니다. 자신을 존중하고 사랑합시다. 활기차고 건강한 나날이 되시기 바랍니다. 편집 김정숙, 디제이 주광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긴 밤 지새우는 태우고 풀잎마다 맺힌 진주보다 더 고운 아침 이슬처럼 내 맘의 서름이 알알이 맺힐 때 아침 동산에 올라 작은 미소를 배운다. 태양은 묘지 위에 붉게 떠오르고 한낮에 찌는 더위는 나의 시련일지라 나 이제 가노라. 저 거친 광야에 서러움 모두 버리고 나 이제 가노라. 내 맘의 서름이 알알이 맺힐 때 아침 동산에 올라 작은 미소를 배운다. 태양은 묘지 위에 붉게 떠오르고 한낮에 찌는 더위는 나의 시련일지라 나 이제 가노라. 저 거친 광야에 서러움 모두 버리고 나 이제 가노라.